안녕하세요. 축구 강사 구찬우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지난주까지는 저희가 감각 익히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드리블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블 중에서도 제일 먼저 저희가 항상 인사이드 패스가 중요하듯이 인사이드 드리블부터 그렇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이드 드리블 이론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이드 드리블은 저희가 인사이드 패스에서 배웠듯이 인사이드 발 안쪽, 발 안쪽 부분을 사용해서 발 안쪽 부분을 사용해서 드리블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했듯이 발끝을 당겨서 발끝을 당겨줘가지고 자, 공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드리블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인사이드 드리블에서 발 안쪽으로 탕, 탕, 다음 발끝을 세워서 탕, 탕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자, 시선입니다. 시선. 시선은 자, 자기가 가지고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 자, 드리블은 이동하기 위해서 하죠. 패스할 공간이 없거나 아니면 이동해야 될 때 드리블을 사용하는데, 드리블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시선은 자, 시, 자기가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을 봐야 됩니다. 시선. 그리고 간접 시선. 자, 공, 눈을 앞을 보지만 밑에 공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이걸 간접 시선이라고 합니다. 자, 공, 시선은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 간접 시선은 공을 보고 그리고 이동, 운동, 드리블을 해야 됩니다. 앞쪽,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드리블. 자, 다음은 자세입니다. 자, 자세. 자, 드리블 할 때 우리가 뛰, 뛰는 자세, 뛰는 거와 같이 자, 손을 올려주시고 가볍게 올려주시고, 그리고 자, 시선은 아까 말, 말했듯이 앞을 향해서, 자, 그리고 무릎을 굽혀준 상태에서 자, 드리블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드리블 할 때 저희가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드리블 할 때는 차는 게 아닙니다. 자, 밀어준다는 개념으로, 차버리면 공이 멀리 가겠죠. 자, 차는 게 아니라 자, 민다는 개념으로, 밀어준다는 개념으로, 밀어준다는 개념으로 드리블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공은 항상 내 몸 안에서, 내 몸, 안, 몸 안에서 드리블이 되어야 됩니다. 자, 몸 밖으로 벗어나면 안 되겠죠. 몸 안에서, 자, 드리블, 공을 따라갈 때도 몸 안에서, 몸 안에서 드리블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실전 동작으로 드리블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마커, 마커를 상대 수비수라고 생각하고 드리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동작도 잘 봐주세요.
자, 드리블 시 중요한 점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드리블 할 때, 자, 지금 투터치 드리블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 터치하는 드리블. 자, 하나, 둘 했을 때 다음 디딤발이 빨리 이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몸이 이렇게 가면 상대방을 속이는 동작까지, 어깨가 빠져주면 상대방을 속이는 동작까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동해서 하나, 둘, 디딤발 빨리 나가서 어깨 빠져주면서 하나, 둘, 또 빠져나가고 하나, 둘. 지금 천천히 해본, 해본 동작입니다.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드리블 할 때, 자, 밀어놓고, 자, 투터치 동작에서, 자, 하나, 둘, 방향 바꿀 때 디딤발이 빨리 나가서, 자, 어깨까지 빠져주고, 자세를 낮춤으로써, 자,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여기서 방향 전환할 때는 빠른 터치로 해서 빨리 또 오고, 딱 빠져나가고 빠른 터치. 자, 상대방을, 상대방 수비수를, 자, 가서 속였을 때, 자, 속이고 나서 다음 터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빠르게, 빠르게 빠져나오야 됩니다. 자, 인사이드 드리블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이 닿는 부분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자, 볼이 닿는 부분은, 자, 이 발 안쪽, 발 안쪽, 자, 움푹 들어간 부분 위쪽으로 드리블하면 되고, 그리고 인사이드 패스할 때 저희가 강조했듯이 발끝을 세워서 드리블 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볼은 차는 게, 차는 것이 아니라, 자, 밀어준다는 개념으로, 차버린다는 개념이 아니라, 자, 밀고 간다는 개념으로 드리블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자, 몸의 자세. 자세는 자, 가볍게 손을 올려주시고 달리기 한다는 자세. 여기서 이제 드리블 할 때는, 자, 어떻게? 자, 무릎을 굽혀주고, 자, 중심을 낮춰서 몸의 균형감이 있게 상대방이 몸싸움을 들어와도 몸싸움에 이겨낼 수 있도록, 자, 드리블 해주시고, 그 다음 시선. 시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시선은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을 보고 드리블 하는데, 여기서 간접 시선. 자, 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앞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공과 같이, 공을 같이 볼 수 있어야지 됩니다. 간접 시선은 공을 볼 수 있고, 다음 직접 시선은 저희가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을 봐야 됩니다. 다음 세 번, 아, 마지막으로, 자, 디딤발. 디딤발이 중요합니다. 자, 디딤발은 어떻게 돼야 하냐? 자, 투터치든 원터치든, 자, 드리블 하고 나서 다음 디딤발이 빨리 바깥쪽으로 빠져나와가지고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그리고 어깨까지 빠져나가는 그게 하면 상대방이 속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몸을 가는 방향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속기, 속게 되면, 자, 반대 방향으로 빠르게 자, 상대방을 속였는데 빠져나가는 게 느리면 어떻게 될까요? 금방 따라오겠죠. 그러니까 자, 드리블해서 자, 드리블해서 상대방이 자, 디딤발과 함께 어깨 때문에 속았다. 그러면 빠르게 터치해서 이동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모든 동작을 자, 이번에는 옆모습을 볼 수 있도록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천천히 천천히 자, 슬로우 모션 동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돌아서서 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빠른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빠른 동작으로. 자, 오늘 인사이드 드리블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또 다른 드리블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